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레나를 해볼 겁니다. 네, 지금은 사십일 등이고요. 사실은 스레나를 어제 시작했어요. 그래서 어제 좀 아무것도 모른 채 하다가 풍아프 선픽을 하면서 했는데 그렇게 승률이 좋지 않았어요. 거의 금이에서 못 올라갔죠. 그리고 오늘은 물늑인 선픽을 하면서 플레이를 했는데 확실히 어제보다 나은 승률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일 등인 가이아 이 친구의 좀 플레이도 좀 많이 봤습니다. 약간 비슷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. 그럼 가보겠습니다. 세 판만 해볼게요. 와, 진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 매칭이 오 분 이상 걸렸습니다. 일단 상대방은 한국분이시고 풍아프 선픽을 하셨고요. 저는 여기에 대해서 저는 비패퀸을 쓰지 않습니다. 참고로 이거 풍머매입니다. 그리고 물늑인 스레나는 치피작을 하였어요. 좀 <clears throat> 얘가 딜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룬작이고요. 상대방은 면역러 풍실프 이라면은 저는 빛늑인 이랑 불뱀을 가져가면 좋겠네요. <clears throat> 물량이 플러스 블리치. 여기서 유지력을 좀 더 챙기도록 할게요. 안몸에. 그리고 물량이 밴할게요. 저는 항상 리더가 없더라고요. 가봅시다. 이건 타겟팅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음, 이 친구가 손톱 먹어서 좀 그렇네. 풀증 시키고 원래는 <clears throat> 암, 풍머매랑 빗늑인이랑 좀 공속 순서 맞춰서 하는 플레이가 좋은데, 음, 그냥 대학사 쓸게요. 아, 빗늑인도 치피작입니다. 물늑인하고 빗늑인을 치피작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. 이 친구들은 단단하면서도 셉니다. 네, 그래서 스레나에서는 날빌이 많이 나오는데 그걸 좀 카운터 칠 수 있죠.
여기서 소복하고요. 음, 저 친구 밀어주고. 오케이. 잡을 수 있겠네요. 블리치가 안 터져서 너무 좋은데? 오, 힐, 나이스. 좀 더 걸리겠네. 아, 이러면 패시브까지 돌아오네. 음, 지금 노려지고 있는 게 이 친구니까 쉴드 씌워주고, 음, 힐. 음? 풍화포 안 돌아왔네? 내가 잘못 계산했나? 자, 게임 진행하면서 스펙들을 좀 계속 보여드릴게요. 무적 지워라. <clears throat> 삼스. 음, 이스 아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풍화프 반값 걸고, 이거 빗느긴 턴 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아니다, 빗느긴 스킬 없구나. 자, 불뱀한테 게이지 올리도록 할게요. 여기서는 힐. 폭주네? 지금 알았네. 이러면은 힐 줘야죠. 무적 지워라! 어쨌든 잡았네. 윽! 무적이 이렇게 뺏겼네. 그리고 죽었네. 불장 살리고 여기서 폭주 안 터지면 되는데. 오케이, 이겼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일 승 했습니다. 네, 어, 레스트. 음, 좀 강한 상대 만났네요. 물능이 선픽. 저도 물능이 선픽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. 그 다음 저는 풍모매를 많이 가져가는데 비패퀸을 안 쓰니까. 풍아프의 스펙은 이렇습니다. 치피작에 공속 백오십삼, 치확이 좀 낮은데 이런 스펙 쓰고 있고요. 빈머매랑 비패퀸. 상대방이 불을 가져올 가능성이 커요. 물량이 픽하면서 있는 게임 픽하겠습니다. 또술, 빗주? 이거 완전 그거죠? 빛도술한테 힐 몰아주는? 음, 풍속성을 하나 더 꺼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풍실프로 갑시다. 그리고 빛도술을 밴할게요. 이거 빛도술한테 들어가는 힐이 너무 많아서 이게 뭐 주유소죠? 감당 안 될 것 같네요. 이건 빛도술 밴. 상대방도 좀 예리하네요. 유일한 반강, 반강로를 밴했어요. 여기서 가장 몸이 약한다고 생각드는 거는 비패퀸이나 빛주사인데 비패퀸을 밀게요. 폭주. 아, 이거 반각 걸리네. 반각 풀고요. 이거는 피치명을 없애도록 할게요. 없애고 여기다가 이스 빗나감. 빗나감이 두 번이나 뜨네. 이거 너무 운이 나쁜데 방금? 아, 올기절 어렵네. 오, 나이스.
내 물량이 살려줘. 죽나? 아, 살았다. 근데 죽겠다. 빈, 빈몸애한테. 재우면 모르겠다. 그럴 리 없지. 제 조합이 좀 그렇네요. 반각로 하나 비니까 너무 약한 느낌? 일 승 일 패. 오케이. 다른 일 번 분. 물누긴 가져가고요. 페퀸, 풍아프. 이게 지금 실레나 상위권은 물능이 가져가면은 비페퀸, 풍아프 가져가는 게 좀 정석이에요. 아, 근데 저는 비페퀸을 좀 쓰고 싶지 않아요. 상대방은 풍속성 딜러랑 <clears throat> 카우걸, 불뱀 가져가고, 불속성 딜러 그냥 두 개 가져가도 무방한데 이게 막 맞으려나? 네, 이렇게 가져갈게요. 음, 재우는 몬스터 물페어리 밴할게요. 이번엔 리더가 있네요. 이십사 퍼센트 리더. 음, 나이스. 미는 선택 좋네요. 음, 카우걸을 빨리 잡고 싶네. 카우걸 끼고. 나이스. 안 나이스. 이건 안 나이스. 어잉? 이건 패시브 터트려야겠는데? 잡았다. 어잉? 세 번 때려. 오케이. 쉴드 주고 싶은데 잡아야겠죠? <clears throat> 블리치 일 잘했다. 이러면은 오! 이거 원래 풍네파가 턴 먹는 그건데 블리치가 끊어줬네요. 역시 갈리치. 운이 되게 좋았다. 블리치 많이 터져서. 여기서는 이 친구 앞에 걸고 평타. 아, 나이스. 이렇게 이겼네요. 아, 영상 찍을 때 지금 이 승 일 패 했는데 일 패는 할만했고 제가 픽밴이 좀 구렸어요. 어찌됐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스펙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일단 비스나가 제가 어제, 아니, 삼 일 전에 나왔었는데 이 친구는 잘 안 쓰는 편이고 날빌 나올 때만 쓰는 애. 격이 리블리, 맹공의지. 가끔 광역 폭탄러 밴카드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룬은 줬는데 잘 안 쓰는 애. 그리고 폭주의지, 암실피드. 이 친구도 잘 안 써요. 가끔 암량이 나올 때 밴카드 용. 빈몸에 폭주 활력. 이 친구도 가끔 씁니다. 상대가 씨씨기 나올 때. 풍아프는 보여드렸고, 빗느긴 폭주 의지로 딜작을 했습니다. 네. 비, 빗느긴하고 물느긴을 잘 쓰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기본 체력이 높아서 이고요. 날빌 막을 때 진짜 용이합니다. 기본 체력 높고 탱탱한 딜탱은 스레나에서 키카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물브라 신속 잡으로 최대한 공속을 땡겨주는 룬작입니다. 이백십육이 한개예요. 네. 그 밖에는 불뱀 반반반. 어, 많이 쓰는 불딜탱 카드이긴 한데 스펙이 좀 아쉬워요. 음. 그리고 블리치 절명 반격으로 이렇게 룬작하였고, 좀 비대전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암멈에, 비대전을 암멈에가 지금 갖고 있어요. 전 암멈에가 스레나에서 좀 더 좋다고 생각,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부활이 있기 때문에. 네, 뭐 룬작은 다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다들 스레나 마감 기존보다 더 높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.